776번. 자, 여기 조각상을 찍을 거야. 여기 바늘구멍 사진기로. 그러면 사진 속에 조각상의 높이가 4.2cm가 되도록, 그럼 여기에 상이 맺히는데 그 상이 4.2가 되고 싶다 이 말이야. 그지? 그럴 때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AB와 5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. 그럼 얘랑 이 사진까지의 거리는 6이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우리는 여기 이 21이라는 길이를 가지는 아이랑 이 4.2라는 길이를 가진 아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닮았죠?
네.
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닮았지? 닮은 비가 몇 대면 21대 4.2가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여기 높이 마찬가지 높이 대 높이도 똑같이 21대 4.2가 되겠죠. 내가 알고 싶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니까 걔를 x라고 한번 해봐. 오케이? 그러면 21대 4.2는 내가 알고 싶은 길이가 여기 x예요. x 대 6 이렇게 되겠지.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6이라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우리는 x를 찾은 게 정답이 되겠죠. 너희들이 계산을 해보세요.